안녕하세요. 전 희은인데요. 오늘은 예전에 해바라기 그려봤잖아요. 그쵸? 오늘은 딸기를 그려볼 거예요. 같이 가볼까요? 고고싱! 먼저 빨간색으로 작은 딸기를 그려줄게요. 작은 딸기는 하트 말고 하트는 이렇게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그냥 색칠하는 게 아니라 흰색으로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주황색이고, 두 번째는 앵두색 같은 앵두색이고, 3번은 앵두랑 비슷한 주황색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아주 빨간색이에요. 색칠해 볼게요.
근데 그 흰색은 뭐예요?
흰색은 예전엔 딸기밭에는 그 어떤 빛이 있잖아요. 빛을 맞아서 딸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햇빛을 맞아가지고 이게 햇빛이에요.
음.
일단 다 했으면 초록색과 연두색을 이용해요. 연두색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가지고 안에를 이 초록색으로 한쪽, 두 쪽을 색칠하고 가운데는 진한 초록색으로 색칠해줍니다. 이게 끝이지만 금색으로 점을 색칠해줄게요. 금색이 잘 안 보이죠? 그러면 금색이 아예 안 보이면 항상 노란색으로 쓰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끝이고 하나 더 그려볼게요. 두 번째 딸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아셨죠? 1번 주황색, 2번 앵두색, 3번 앵두 같은 주황색. 그 다음에 마지막은 아주 예쁜 빨간색.
통통한 딸기네요.
네, 맞아요. 딸기는 통통하니까요.
씨도 그리고. 오늘은 딸기를 몇 개 그릴 거예요?
오늘은 한 4개 아니면 3개 정도?
네.
밑에도 그려줍니다. 이제 세 번째 딸기입니다.
이것 봐요. 잘 그렸죠?
네.
지금 마지막 딸기입니다. 이번엔 좀 거대해요. 이제 풀을 그려줄게요. 자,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그 거대한 딸기는 씨를 안 그렸어요.
이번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초대형 딸기 같지 않나요?
토마토 같아요.
<laughs>
지금 그리는 건 뭐예요?
이거요? 딸기는 이렇게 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으는 거예요.
네.
그어가지고 안에는 이렇게 이쁜 초록 연두색으로 색칠해주고 바깥쪽은 이 진한 색으로 해줍니다. 여러분들 제가 내일 뭐 하는지 어디 가는지 알려줄까요? <laughs> 내일 완전 좋은 호텔 가요.
<laughs> 갑자기 호텔이 왜 나와요? 와우.
그러면 네 줄로 이어줄까요?
음.
눕혀서도 해봅니다.
짠! 이제 이파리를 그릴게요. 제가 좀 못 그리긴 하는데 그래도 보여줄게요.
잘 그려요. 예뻐요.
그 다음엔 나머지 색은 진한 색으로 색칠해줍니다. 자, 이제 딸기가 완성됐어요. 이제 딸기 영어 이름은 뭘까요? 정답은 strawberry. Strawberry 한번 써볼게요.
Still raw인데요? <laughs> 아.
깜찍하게 다른 부분도 색칠해줄게요.
짠!
우와.
이제 사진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이제 끝날 시간인데요. 우리 이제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